다 같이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렘넌트들 다 같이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2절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2절 말씀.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중고등부 렘넌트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만 집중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나의 생각, 마음, 영혼 모든 것을 드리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영안의 길을 열어주시고 내 마음이 밭이 옥토가 되어서 말씀을 담고 그 말씀의 씨앗이 열매를 뿌리를 내리고 열매를 맺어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전도자의 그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렘넌트들 발판이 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모든 것을 오직 그리스도께만 집중하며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만 드릴 수 있는 우리 렘넌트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보좌의 축복과 시공간 초월의 역사와 237의 빛을 비추는 응답으로 인도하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렘넌트들 지난주에 암송해야 하는 성경 구절 있었죠? 기억납니까? 안 나요? 나요? 자, 전도사님이랑 함께 볼게요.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이었죠? 자, 같이 봅니다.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내용이에요. 그죠? 누구를 따라오라 했어요? 예수님을 따라오라 했어요. 따라가면 어떻게 된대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된대요. 그러면 내가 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시게 한다는 거예요. 하시게 한다는 거예요. 자, 우리 렘넌트들이 나는 누구라고 물었을 때 나는 누구라고 대답해요? 전도사님 이름은 우리 렘넌트들에게 물으면 전도사님 이름 뭐야? 이렇게 얘기하면 하렘주라고 얘기해요. 닉네임 아닌 닉네임, 저의 닉네임인데 라고 얘기를 하는데 누구라고 대답하냐? 우리 렘넌트들에게 물어요. 우리 누구? 이러면 하나님 자녀라고 얘기를 해요. 유아유치 렘넌트들 같은 경우에. 그런데 이제 우리 중고등부 렘넌트들 조금 컸다고 그렇게 대답은 안 하겠죠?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대답을 하든 안 하든 내가 나 자신이 예수님을 구주라 믿고 영접했기 때문에 그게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게 맞다면 나의 주인이 예수님인 것을 인정을 한다면 우리 렘넌트들은 누구냐면요. 누구예요? 하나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를 또 다른 것으로 표현을 하면 성도, 구별된 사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 렘넌트들을 구별되게 뽑아서 세우셨어요. 그리고 지난주에 말씀 주신 것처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셨어요. 자, 그렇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를 렘넌트들 한 명 한 명을 부르시고 성도로 부르셨는데 우리 렘넌트들이 해야 할 것이 있어요. 성도가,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해야 할 것이 있어요. 먼저 무엇을 해야 하냐? 무엇을 해야 할까요? 하나님의 것, 하나님의 것을 누려라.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것을 누리는데 하나님의 것이 어떤 거예요? 하나님의 것. 나중에 또 이야기를 하겠지만 내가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신 신분과 권세가 있어요. 그것을 우리는 누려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게 금방 이렇게 좀 이따 이것도 조금 금방 또 얘기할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우리가 누려야 되는 거예요. 이걸 우리 렘넌트들이 놓치면 안 돼요. 그리고 지금 우리 렘넌트들이 살아가고 있는 곳이 어디예요? 지금 우리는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그죠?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 렘넌트들 누구라고요? 맞아요. 하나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 천국 백성의 시민권을 누리면서 가지고 살아가는 거죠. 이곳이 하나님 나라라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에서 이 땅에서 살면서 세상의 것을 우리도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취하게 되죠. 가질 수 있어요. 맞죠? 뭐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부터 기도해서 어떤 렘넌트는 지금 언어를 공부하고 있고요. 어떤 렘넌트는 미래에 이제 경제인이 되기 위해서 공부하는 렘넌트도 있어요. 그죠? 다 각자 각자마다 주시는 언약이 다르고 달란트가 달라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세상 속에서 나에게 주시는 것, 그것을 가지고 우리는요, 무엇을 해야 하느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무엇을 한다고요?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예요. 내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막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 위해서 돈 많이 벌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돈 많이 벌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내가 지금 행복하게 살고 그 모든 것들이 무엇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 렘넌트들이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누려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누려야 할 것. 무엇을 누려야 하나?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누려야 할 거. 조금 전에도 얘기했어요. 뭐? 복음. 복음이 뭘까? 뭐라고요? 맞았어요. 예수가 그리스도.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우리 렘넌트들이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누려야 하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누려야 할까? 왜요? 지금 세상 사람들은요. 세상 사람들은 지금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몰라요. 지금 시대는 어떤 시대예요? 지금 세상은요. 지금 시대는 멸망의 시대예요. 지난주에 2부 강단에서 말씀하셨는데 멸망시대, 사회적 재앙시대, 시대적 재앙시대라고 했어요. 재앙시대. 지금 멸망시대, 재앙시대예요. 왜 이런 세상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요. 우리 렘넌트들이 알고 있는 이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거, 우리 렘넌트들은 알고 현장에서 누리잖아요. 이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멸망당하고 재앙을 받을 수밖에 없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지금 우리 렘넌트들 주변에 살아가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삶이란 거예요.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이 현장에서 우리 렘넌트들 한 명 한 명을 뽑았단 말이에요. 사람을 낚는 업으로 뽑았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 렘넌트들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나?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시대 속에 왜 우리가 그 전에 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는 잠시 후에 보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시대 속에서 왜 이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느냐 다시 한번 더 짚어보겠습니다. 자, 왜 이런 시대가 올 수밖에 없었어요? 창세기 3장 1절에서 5절. 최초의 인간들이 하나님이 아닌 마귀한테 속았잖아요. 이 마귀가 인간의 삶 속에 개입을 하게 됐어요. 마귀가 나타났어요. 그리고 이 마귀를 통해서 창세기 3장 6절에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 마귀의 말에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도록 했어요. 불순종, 불신앙. 지금 불신앙, 불순종, 불건전이란 다 이제 말씀을 하나님께서 주고 계시죠. 불순종. 하나님 말씀에 먹지 마 했는데 보니까 먹어도 괜찮을 것 같아. 내가 진짜 하나님처럼 될 것 같아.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다른 것에 귀를 기울여서 마귀가 이 인간들의 삶 속에 개입을 하기 시작하니까 마귀의 말을 듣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됐어요? 창세기 3장 7절에서 10절 어떻게 됐어요? 결국 하나님을 떠났죠. 이러니까 인간들은, 사람들은요, 멸망과 재앙 시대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것을 성경에서는요, 원죄 그리고 인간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근본 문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힘으로 절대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바로 예수님을 여자의 후손으로 창세기 3장 15절에 언약, 여자의 후손 언약을 바로 주셨던 거예요. 그 사실을 믿고 영접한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란 거예요. 사람을 낚는 어부란 거예요. 그 축복을 누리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셔야 돼요. 이 시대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우리 렘넌트들이 복음을 증거해야 돼요. 그렇다면 자, 지금부터 복음을 우리 렘넌트들이 복음을 전해야 하는데 삶 속에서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부터 해야 할 거 뭐가 있을까? 자, 지금부터 우리 렘넌트들은요. 조금 전에 우리 렘넌트들 누구라고요? 하나님 자녀잖아요. 그게 뭐예요? 신분. 우리의 신분. 그리고 권세를 어떻게 해요? 삶 속에서 누려야 해요. 우리 렘넌트들이 신분과 권세를 삶 속에서 누려요. 자, 한 번 더 반복합니다. 나는 누구예요? 누구예요, 우리 렘넌트들? 맞았어요. 하나님 자녀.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마음으로 믿고 영접하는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분을 주셨다. 권세를 주셨다. 말씀하셨어요. 맞죠? 자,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에게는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성령으로 하나님 자녀에게는 성령으로 내주하셨잖아요. 내주를 하셨는데 이제는 성령으로 내주하시면서 내 안에 내주하시면서 성령으로 인도하세요. 우리 렘넌트들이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학원을 가든 집에 있든 교회를 오든 친구를 만나든 오락실을 가든 노래방을 가든 어디를 가든 하나님께서 항상 인도하세요. 어떻게? 함께. 이 축복을 놓치면 안 돼요. 함께라는 비밀을 꼭 누리기를 바랍니다. 진짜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면요, 똑같은 문제가 있어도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는 렘넌트는 그것이 문제가 아니에요. 그런데 함께하지 못하면요, 아주 작은 것도 엄청 큰 문제로 다가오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어디서나 함께하는 성령인도 받는 함께하는 축복 누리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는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내 이름으로 구해라. 네가 내 이름으로 구하면 반드시 응답하겠다. 요한복음 14장에 말씀하셨어요. 기도. 누가요? 누구 이름으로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할 때, 기도할 때 반드시 응답하신다. 약속하셨어요. 다니엘이 기도했어요. 사자굴에 들어가기 전에 막 이제 집중해서 다니엘서 10장에 보면 집중해서 기도할 때 그때 나중에 이제 천사가 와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평상시보다 기도 응답은 늦게, 다니엘 같은 경우에 평상시보다 기도 응답을 늦게 받았어요. 그런데 그 천사가 와서 한 말이 네가 기도하려고 앉았을 때 그때 이미 응답을 했어, 하나님은. 그런데 이 사단이 이 천사가 다니엘에게 하나님이 주신 응답을 가지고 내려오는데 이 응답을 못 갖고 가게 하려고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세계에서 싸움이 일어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마귀를 시비를 거는 마귀를 물리치고 내려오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하면요, 하나님은 그 자리에서 바로 응답을 하신다. 반드시 이 약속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입니다. 어떻게? 반드시 응답하신다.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신분 세 가지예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권세. 자, 우리 렘넌트들이 누구 이름으로 기도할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돕는 천사를 보내신다고 하셨어요. 돕는 천사, 천군 천사를 파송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이름 기도할 때 우리에게 파송하신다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이 마귀 새끼, 이 마귀, 흑암, 마귀, 귀신 어떻게 돼요? 결박. 사단은요, 마귀는요, 지금 우리 그림 같은 데 보면 뱀머리로 이렇게 많이 이제 많이 표현을 하고 있죠. 마귀 형상도 이렇게 그림을 그리기도 하지만 뱀으로도 처음에 최초로 나타났던 게 마귀가 뱀 속에 들어갔었기 때문에 뱀을 많이 그리는데, 뱀에 그러면 어떤 그림이 있냐면 이렇게 십자가가 있으면 여기 뱀 대가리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대가리 있어. 이미 피가 터지고 박살 났다. 그러면 뱀의 대가리는 이미 끝났잖아요. 끝났기 때문에 이 꽁지가 이렇게 살아서 움직인다고 해도 아무런 권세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인간들이 이거 움직이는 거야. 막 무서워서 두렵고 두려워서 떨고 있잖아요. 속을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 렘넌트들. 그래서 절대 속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흑암은 결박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이 처음에 할 때 말씀드렸어요. 우리 렘넌트들은 이 땅에서 살아가지만 어느 나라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고요? 천국. 그래서 우리의 배경이, 이것이 우리의 배경이에요. 하나님 나라. 미국 사람들이 강대국에, 이제 큰 나라 유럽의 강대국 사람들이 후진국에 가면 조금 이러면서 나도 모르게 이렇게 어깨가 올라가는 게 있어요. 왜? 나는 강대국이 잘 사는 나라의 사람이니까. 특히 미국이나 이런 사람들이 보면 나도 모르게 막 후진국 뭐 우리나라든 중국이든 어디든 등등등 가면 조금 이렇게 막 이런 게 있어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나는 정말 잘 나가고 사람들이 약소국에서 굽신거릴 수밖에 없는 강대국, 모든 나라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나라들이니까. 하물며 인간 나라, 인간이 살아가는 세상 나라도 그런데 우리는 어떤 나라요? 흑암이 도저히 넘볼 수 없는, 세상 나라도 넘볼 수 없는 하나님 나라, 천국 배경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삶 속에서 누려요. 나는 진짜 당당해지세요. 나는 누구? 천국 시민권을 가진 하나님 자녀, 하나님 나라의 왕자, 하나님 나라의 공주라는 겁니다. 잊지 마세요. 그리고 처음에 우리 지난주에 처음에 말씀드렸죠. 암송해야 될 구절, 마태복음 4장 19절. 예수님은 뭐라고 불렀다 했어요? 사람을 낚는 어부, 그죠? 자, 그 사람을 낚는 어부가 뭐예요? 증인. 증인은요? 어떤 증인? 세계 복음화. 지금 237 5천 종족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죠? 세계 복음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 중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찬양도 받으시고 예배도 받으시고 다 하지만 또 다르게 우리를 부르신 이유예요. 세계 복음화, 증인, 이 축복을 누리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비밀을 누리는 배경. 자, 그렇다면 이 비밀을 누리려면 평상시에 이 비밀을 누리고 있으면 우리는 우리에게 또 따라오는 축복이 있어요. 또 그것을 또 우리가 삶 속에서 덩달아 이제 누려야 돼요. 어떤 무엇일까? 칠망대. 여기 내용이 조금 많지만 간단하게 전도사님이 얘기해 줄 아주 간단하게. 자, 먼저 성삼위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에요. 성부 하나님 말씀 주시고 성자 하나님 통해서 구원을 이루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내주하시고 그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성삼위 하나님이에요. 이 성삼위 하나님이 내 삶 속에 모든 것을 개입을 하고 주인으로 계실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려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 9가지 보좌의 능력.
아홉 가지 보좌의 능력은 뭐냐면 3초월, 3생명, 3전무후무 이렇게 있어요. 그것은 3초월은 보좌의 능력, 시공간 초월 237과 5천 종족이 있고, 3생명에는 형상, 우리가 하나님 형상이잖아요. 하나님의 형상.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인간을 만드시고 동물도 만드셨는데 그 중에 인간에게만 생기를, 하나님의 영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거예요. 맞죠? 집에서 키우는 고양이가, 집에서 키우는 개가 하나님 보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는 거 봤어요. 여기 얼마 전에 고양이 한 마리 어느 집사님이 데리고 왔는데 그 고양이가 이 자리에 있다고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찬양도 안 해요. 몰라요, 어떤 건지. 그죠? 우리는 그런 동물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으셨다. 그리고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 보좌, 어디 갔지? <laughs> 보좌, 이 천국 배경 누리는 에덴, 최초의 그 에덴의 축복을 다시 회복하라는 거예요. 에덴 동산 그 축복을 우리에게 회복하라고 하셨던 그게 삼생명. 그리고 삼전무후무, 나와 교회와 업에 하나님의 전에도 없고 후에도 없을 그 능력이 임하도록 기도하는 우리 렘넌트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삼시대. 지금 시대는 어떤 시대냐? 나와 업, 교회, 이렇게 삼시대가 있어요. 근데 나에게는 과거가 발판이 되고 오늘이 축복, 24시 집중하면 미래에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답 얻을 수 있고요. 업에서는 우리가 지금부터 우리 렘넌트들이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언어도 배우고 악기도 배우고 막 공부도 막 열심히 하고 하잖아요. 그 속에서 내가 전문화, 세계화, 제자화가 되어지는 축복 말이에요. 그리고 교회 3시대에서는 목회자, 중직자, 그리고 우리 렘넌트와 부교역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오력. 우리 유아 유치 렘넌트들이, 동생들이 기도하면 어떻게 하냐면, 예를 들어서 하나만 얘기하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간식 먹고 세계 복음화할 수 있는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요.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이 뭔지 알죠? 오력이에요. 우리 렘넌트들도 하나님께 이 오력을 달라고 매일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렘넌트들 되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CVDIP.
하나님께서 언약을 통해 비전을 주시고 그 속에서 우리가 꿈을 가지고 그림을 그리면 작품을 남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것을 통해 이게 나에게 진짜 CVDIP가 있으면 하나님 이것을 통해서 미리 보게 하신대요. 미리 보고 미리 갖고 미리 누리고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해주신대요. 이 속에서 흐름을 타는 언약 붙잡는 우리 렘넌트들 되기를 소원하고요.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네요. 1, 2, 3, 4, 5, 6. 한 개 빠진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요. 중간에 네 번째 가기 전에 우주의 능력이 빠졌었구나. 여기 우주의 능력. 공중권세 잡은 자, 공중권세 잡은 자를 이기는 능력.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 이야기예요. 그래서 다섯 번째가 오력, 여섯 번째가 CVDIP, 일곱 번째가 세 가지 뜰. 이방인의 뜰, 이 우리 교회가 그리고 내가 나 자신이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누군가를 보냈을 때 그들에게 이방인의 뜰, 기도의 뜰, 아이들의 뜰이 될 수 있어야 돼요. 이 교회당도 그렇게 해야 되지만 우리 가정 그리고 나라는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세 가지 뜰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누구든지 올 수 있도록. 아셨죠? 이 축복을 누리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동안 오늘 야외 그러니까 예배라기보다는 단합대회를 이제 다녀왔는데, 그래서 암송해야 할 성경 구절을 못했는데 이번 주 다시 한 번 더. 자, 뭐예요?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너무 작아서 안 보이는구나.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마태복음 4장 19절 말씀. 이번 한 주간 더 이 말씀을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16장 16절 이 말씀을 항상 하는 거죠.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잊지 말아요. 자, 이 시간 우리 렘넌트들 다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언약이 뭔가? 우선 우리는 이런 시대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을 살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이 주신 신분과 권세를 누리고 이 칠망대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기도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나를 사람을 낚는 어부 하나님의 자녀 성도로 구별되어 부르심을 감사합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도로서 이 땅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이 주신 신분과 권세 마음껏 누리고 또 그 비밀 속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충분하고 완전하고 모든 것 되는 비밀 속에서 하나님이 주신 축복, 칠망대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나와 우리 렘넌트들, 우리 중고등부 모든 렘넌트들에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완전한 주인 되어 주옵소서. 절대로 나의 신분을 놓치지 않도록, 그리고 절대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외면하지 않도록 진짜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할 수 있는 우리 렘넌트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어느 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